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고의 미니 PC를 찾고 계신가요? 새 미니 PC를 받으셨다면 이 영상을 보러 오신 것이 맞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에서 최고의 타이어 5가지를 리뷰할 것입니다. 각 제품을 모두 확인하시고 개인적인 취향, 리뷰, 주문을 기반으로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1번호 1. GMKtec K8 플러스 미니 PC는 강력한 AMD 라이젠 7 8845S 프로세서 3.8GHz 5.1GHz를 탑재하여 데스크탑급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신 AMD 라데온 트레이드마크 기호 780m 그래픽이 내장되어 고해상도 영상, 그래픽 작업, 캐주얼 gaming까지 부드럽게 구동됩니다. 3. DDR5 5600MHz 16GB 메모리와 512GB NVMe SSD를 장착하여 빠른 부팅 속도와 다중 작업 성능을 보장합니다. 4. 윈도우즈 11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비즈니스 및 개인용 모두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Oculink, PCI Gen 4X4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외장 GPU 연결 등 확장성이 우수합니다. 6. 2번호 1. GMKtec K12 미니 PC는 초고속 AMD 라이젠 7H 255 프로세서 최대 4.9GHz를 탑재하여 강력한 연산 성능을 제공합니다. 32GB DDR5 5600MTS 메모리와 1TB PC 4.0 SSD를 장착해 탁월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구현합니다. 3. 듀얼 DDR5 슬롯과 최대 3개의 SSD 확장 지원으로 대용량 스토리지 구성이 가능합니다. 4. 와이파이 6 및 블루투스 5.2 무선 기술을 지원하여 끊김없는 연결 환경을 제공합니다. 듀얼 2.5g 랜 포트로 초고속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해 서버 및 NAS용으로도 적합합니다. 6. Oculink, PCI 4 0x4 포트를 통해 외장 GPU 연결이 가능하여 세 번호 1. PWI 오박스 미니 PC는 AMD R7-8745S 또는 인텔 i9-13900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초고속 연산 성능을 제공합니다. 2. 최대 5.4GHz clock 속도로 멀티태스킹, 그래픽 작업, 게임 등 다양한 작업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3. 16GB 또는 32GB DDR4 메모리와 512GB 1TB SSD 구성을 지원해 빠른 부팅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4. 듀얼 M.2 1TB 확장 슬롯으로 추가 스토리지 업그레이드가 용이합니다. 5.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1. 4번호 1. YCT풍 미니 PC는 AMD 라이젠 6600H 프로세서를 탑재해 6코어 12thread의 강력한 연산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대 4.4GHz의 clock 속도로 멀티태스킹, 스트리밍, 오피스 작업 등의 탁월한 효율을 발휘합니다. 3. 16GB DDR5 메모리와 512GB PCIe 3.0 SSD를 장착하여 빠른 부팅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4. 통합 그래픽카드를 사용해 영상 재생, 문서 작업, 캐주얼 게이밍의 안정적인 그래픽 품질을 보장합니다. 와이파이 6과 블루투스 5.1을 지원하여 초고속 무선 5번호 1. HOWI 유박스 미니 PC는 AMD 라이젠 6600H 7430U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고성능 연산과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3.3GHz 최대 clock 속도로 빠른 처리 능력을 제공하며 가정용 및 사무용 환경 모두에 적합합니다. 3. 16GB 램과 512GB SSD 저장 공간으로 부드러운 작업 환경과 충분한 데이터 저장이 가능합니다. 4. 통합 그래픽 카드를 통해 4K 해상도의 고화질 영상 디코딩 및 스트리밍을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6 기술이 적용되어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네트워크 연결을 제공합니다. 6. 윈도우즈 11 운영체제가 기본 탑재되어 최신 소프트웨어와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